오십 명 정도 연락을 한 것 같은데 육십 명이 나오더라고요. 한 명 연락하면 밴드들이 다 나오니까 열 시부터 촬영을 해주는데 정말 다 나왔어요. 그 시간에 좀 락커들이 힘들거든요. 고맙더라고요. 그건 간단해요. 재밌으니까 오는 것 같아요. 재밌으니까 자발적으로 공연도 하고 다 해피해요. 공연하는 사람, 보는 사람, 협찬해주는 사람들까지도. 신인 가수 캡틴 락이에요. <laughs> 열심히 하겠습니다. <laughs> 예, 아직 죄송합니다. 아침부터 아직 잠이 좀 덜 깨가지고. 크라잉넛이라는 생활을 한 기간이 짧진 않더라고요. 그냥 한경록으로 산 기간보다 더 저 자신을 한번 표현을 해보고 싶었어요. 어떤 색깔로 나올까? 좀 고민을 했어요. 이거를 조금 은유적으로 되게 세련되게 포장을 해볼까? 네, 그런 거 다 뺐어요. 남들이 유치하더라도 내가 나한테 솔직한 음반을 만들고 싶었어요. 그래도 저희들은 이십이 년 동안 공연을 멈춰본 적이 없거든요. 그렇게 오랜 일을 하다 보면 짜증도 나고 멤버들 간에 아웅다웅 하기도 하고 그렇잖아요, 사람이. 그럴 때마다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가 이걸 왜 시작했냐면은 정말 직업이기 이전에 재밌어서 시작을 했거든요. 그런 본질적인 재미, 어떻게 보면 초심이라고 볼 수도 있죠. 아, 우리 계속 잘해서 나중에 더 멋있게 될 거야, 이게 아니라 그 매 순간순간 즐거운 것 같아요. 지금 밴드 음악을 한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허황된 꿈을 쫓는 돈키호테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. 그래서 지금 락 음악을 하는 밴드들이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. 아, 이 친구들 진짜 좋아서 하는구나, 그런 게 느껴지고, 저는 그 친구들한테 한 잔 사주고 싶어요. 진짜로. 많이 벌어서 더 많이 사주고 싶어요. <laughs> 한 일 년 반 정도 피아노 학원을, 동네 <laughs> 피아노 학원을 다니기 시작했는데 피아노를 좀 잘 치고 싶어요. 십 년 정도 뒤에는. 그래서 또 젊은 뮤지션들이랑도 음악 장르에 상관없이 같이 음악을 하고 싶기도 하고, 그렇게 나이 먹고 싶어요. 락앤롤! 이제 가을이 다가오는데 제가 가을을 엄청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제가 그 앨범을 준비하느라고 백 일 동안 금주를 했거든요. 이제 조금 지나면 가을을 만끽하려 엄청 마실 예정입니다. 그러니까 길거리에 이제 낙엽이 많이 쌓여 있을 텐데 낙엽들을 이제 함부로 발로 차지 말아주세요. 그 안에 캡틴 락이 자고 있을지도 모르니까요. 네. 락앤롤!